정보플러스입니다. 미추홀구에 인천에서 유일하게 운영하는 도시농업지원센터가 있습니다. 미추홀구 주민들에게 도시농업의 다양한 교육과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곳인데요. 도시농업지원센터가 연령에 맞는 수업을 통해 텃밭과 농업에 대해 체험할 수 있는 도시농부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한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3살부터 7살까지의 어린이들이 한자리에 모여 방울토마토를 만집니다. 텃밭에서 기를 오이와 상추, 옥수수와 같은 작물을 배우고 익히며 씨앗도감 제작 준비를 합니다. 미추홀구 도시농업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도시농부 어린이학교 수업에 참여한 아이들입니다.
주로 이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아이들이 와서 옥상에서 텃밭과 관련된 체험을 하는 수업입니다. 먹거리에 대한 또 채소에 대한 친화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아지기도 하고,
미추홀구 도시농업지원센터는 인천에서 유일하게 주민 밀착형 농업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는 단독시설 농업지원센터입니다. 쉽게 농작물을 재배하기 힘든 시민들에게 도심 텃밭과 주말 농장을 제공하고 재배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센터 옥상과 뒤편 언덕에는 가족과 함께 텃밭을 일구고 농작물을 수확할 수 있는 공동 텃밭도 조성돼 있습니다. 이 센터 관계자는 도시농업이 평소 느낄 수 없는 이웃과의 소통, 공동체 의식 함양에 긍정적이라고 말합니다.
될 수 있으면 많은 구민들이 도시농업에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모색을 하고 있어요. 조금 더 공동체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웃과 같이 하면 훨씬 더 즐거움이 커진다라고 하는 것들을.
미추홀구 도시농업지원센터는 연령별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소년에게는 수확 농산물을 기부하는 청소년 텃밭 봉사단을, 청년에게는 청년밥상이라는 힐링 프로그램을, 성인에게는 친환경 농사법을 배우는 도시농업 기초과정 학교를 운영합니다. 또 가족 단위의 시민에게는 텃밭에서 놀자라는 텃밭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해 아이와 함께 찾아오는 시민들이 많습니다. 수확의 재미는 물론 마음의 힐링도 찾을 수 있는 농작물 재배. 미추홀구 도시농업지원센터가 다양한 텃밭 프로그램을 통해 주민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NIB뉴스 신한결입니다.